안녕하세요. 아트딜러 김아딜입니다. 원화 끝나고 이번 회차에서는 판화 작품 몇 점 보고 가겠습니다. 판화. 저는 판화 잘 안 봅니다. 안 보지만 가치 있는 판화는 보고 가야 되겠어요. 유영국, 제가 리졸리 서적 리뷰했었죠. 리졸리 유영국 책자에 나왔던 유, 유영국 작품 나와 있어요. 백오십부터 팔십구. 이런 이 수결은 유영국 보셔야 돼. 정자 수결 아니고 이런 수결은 앞전 과거의 초기 작품인 것 같아요. 깔끔하게 영국으로 되어 있는 게 지금 이건희 컬렉션 가면 이건희 컬렉션, 어, 삼성전자, 삼성의 이건희 회장님께서 제일 많이 수집한 작품이 누구냐? 유영국 작품이에요. 유영국 작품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유영국 작품 석판화 나와 있어요. 오랜만에 판화 나오고요. 판화 뭐 팔십에서 백부터 시작하는데 현재가 일 회 달려가고 있고요. 보고 가겠습니다. 이런 작품 구입하셔야 됩니다. 유영국 작품 보시면 되고요. 음, 이십구 일 위클리 판화 봅니다. 판화, 판화 이주 쭉쭉 가보겠습니다. 이왈종 나와 있고요. 좋습니다. 이왈종. 황규백 좋아요. 황규백. 황규백 메조 틴트에 황규백은 우리나라에서는 그렇지만 세계적으로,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저평가되어 있어요. 황규백, 황규백의 판화 작품은. 제가 황규백의 판화는, 판화 작품은 우리나라에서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리뷰를 합니다. 예쁜 도상이 나오면 구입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십부터 시작입니다. 저평가되어 있어요. 김창열 나와 있네요. 김창열 판화 나와 있고요. 김창열의 물방울 이런 거 사시면 됩니다. 김창열, 창열 판화 작품. 원화, 원화 대비 판화는 너무 싸죠. 김창열 작품 원화 대비 판화 싸니까 원화는 어마어마하게 지금 판화 작품도 많이 올랐네요. 백만 원대에서 이백만 원대니까 작년에 작고하시고 많이 올랐어요. 어, 이로써 그 판화 작품 보고, 자, 그리고 온라인에서 위클리 윤병래 나와 있고, 사후 판화는 사지 마세요, 여러분들. 김창열 작품 두 개 나와 있고, 이런 판화도 있었다, 이런 판화도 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쭉쭉 어, 황규백 작품 나와 있는 메조 틴트 사십만 원 깔끔하네요. 이로써 마칠게요. 황규백 작품 나와 있고요. 그리고 요즘 작품들에서 몇 분 리뷰 좀 하고 가겠습니다.
프리미엄 온라인에서 근현대가 있지만 아트, 아, 십몇 페이지까지 있어요. 여기서 어떤 작품들이 생존할지 제가 볼게요. 좀 추천드릴게요. 어떤 그림을 그 집에 거시면 되는지 제 추천드립니다. 도상을 한 번씩 봤기 때문에 어떤 그림을 그리면 되는지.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작품들, 민화 작품도 좋아해요. 민화, 민화, 이런 민화 작품들 세계적입니다. 민화 작품은 세계적이에요. 독보적으로 우리나라의 민화 작품은 세계적이니까 그걸 아셔야 됩니다. 웬만한 작품보다 저는 민화 작품이 낫다 생각해요. 현대미, 현대적인 민화 작품 쭉쭉 가볼게요. 아직 없어요. 아직 없어요. 쭉쭉 가봅니다. 이런 해련 작품이라든지 이런 작품, 최정은 작품, 이런 작품도 봤어요. 아까 전에. 이런 작품도 괜찮아요. 응찰 분명 하셨더라고. 일회 하셨는데 미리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고 휴식일은 캔버스, 캔버스, 음, 유채 작품인데 이런 작품, 이런 작품 아주 평, 평안하죠. 이런 작품은 휴가를 떠나고 싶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약간 제주도 가시면 제주도, 제주 롯데호텔 이런 필이 아닐까 싶어요. 제주 롯데호텔 야외 수영장이 이런 필이 아닐까 싶고요. 동문이시더라고요. 경북대학교 미술대학원 교육학과 셨고, 김기태가 기억이 머무자리 이런 작품들, 이런 하이퍼리얼리즘 잘 없어요. 요즘에. 요즘에 이런 사진 같은 하이퍼리얼리즘 작품들은 많이 나오지 않는데 또 하이퍼리얼리즘을 구현해 주신 김기택 선생님 기억이 머무자리 이런 작품들 백육십부터 시작인데 이런 작품들 구입하세요. 깔끔합니다. 하이퍼리얼리즘의 김기택 작품 나와 있고요. 정인의 이 작품도 괜찮았고, 이세명, 노재림 하이퍼리얼리즘 작품들 많습니다. 뭐 이 정도로 마칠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 여러분들. 김아딜이었습니다. 지금 구월 육일 프리미엄 온라인 미술품 리뷰까지 마쳤네요. 좋은 하루 되세요. 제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